なんでナタなんか。
케이이치 여기 있었네.
何の用だよ。
이 길로 맨날 집에 같이 갔잖아.
じゃあ、そのナタは何だよ。なんだよ。
최근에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, 케이이치? 무서운 거야?
怖くなんか。
사토시가 전학 가버렸을 땐 정말 많이 후회했어. 레나가 고민을 들어주고 그랬어야 했는데 너무 후회됐어.
転校って鬼隠しのことなんだろう。そうだろう。サトシを消したのは誰だよ。レナかミオンか、それとも村の誰かか。答えろよ。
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
じゃあ分かるように言ってやる。連続開始事件の犯人は誰だ。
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. 범인은 인간 따위가 아니야. 모든 건 오야시로님께서 벌이시는 일이야.
親代様のたたりなんて迷信だ。
케이이치는 왜 오야시로님을 믿지 않는 거야?
信じられるはずないだろ、そんなの。
그분은 존재하셔. 최근에 누군가한테 사과받아 본 적 있어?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. 레나한테도 오야시로님이 오셨었어. 그래서 다시 히나미자와로 전학 오게 된 거야. 케이이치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건 나뿐이야. 케이이치마저 전학 보낼 순 없으니까 고민을 얘기해봐.
なんだよ。
레나가 들어줄게. 내가 널 도와줄게. 얘기해줄래?
야간은 언제 오냐? 오늘 내일 하는 노인네를 기다리게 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.
교장님은 당분간 자리를 비우셨어.
그래?
가짜 스케줄을 잡아드렸거든. 이지치를 좀 협박했지. 그때는 고마웠어요, 가쿠간지 교장님.
그때라니, 어느 때 말인가?
이 노인네가 수작 부리네. 이타도리 유지 기억나지? 보스파 수장인 당신이 모를 리 없잖아.
아, 이런, 요즘 젊은이들은 존댓말도 쓸 줄 모르는 게냐?
존댓말 좀 쓰게 만들어봐. 요즘 노인네들은 너무 꼰대 같아서 나도 힘들어. 어젯밤 미등록 특급 주령 두 마리가 습격해왔다.
어? 고생 많았군 그래.
착각하지 마. 특급 두 마리 따윈 나에게 눈요깃거리도 되지 않아. 그 녀석들은 의사소통이 가능했어. 아마 그만큼 강한 녀석이 더 있겠지. 주령들뿐만이 아니야. 하카리와 오코츠, 그리고 토우도까지. 학생들 수준도 비약적으로 높아졌어. 작년 게토 스구루가 일으킨 그 사건과 이후에 나타난 스쿠나의 그릇까지.
하고픈 말이 뭐냐?
모르겠나? 당신들이 과거에만 처박혀서 보지 않으려 했던 힘의 파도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서 우릴 덮치고 있어. 요즘 학생들을 계급 따위로 파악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당신들을 상대로 칼을 갈고 있는 게 나뿐만이 아니니까, 어르신.
네 놈이 선을 넘고 있구나.
아이고, 무서워라. 내 할 말 다 했으니까 이제 가야지. 아, 야가 교장님은 두 시간 뒤에 나올 거야. 안녕!